뭐야, 체크 누구야?
아무 체크를 안 해.
충현, 기만, 수비, 순혁, 키퍼.
순요?
어, 순혁 키퍼. 우린 아까 그대로 성민 키퍼, 명훈, 재선 수비.
순요.
화이팅 화이팅!
이게 맞겠네요? 이게 맞겠네?
헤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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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선 재선 거기 갈 필요 없어.
그때 양정 씨가 뛰어가지고 살짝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 너무 아까워.
아, 그러니까.
나 위에서 아빠 아빠. 온다 온다.
이 막판이에요?
이거 하고 저희 막판 하면 있어요.
저희 한 판 남았어요.
다시 사람 체크해봐. 사람 체크 하나씩.
여기서 태훈팀이 이겨야 돼.
슛해 슛. 따라가야 돼.
태훈팀이 무조건 이겨.
명훈 앞에, 명훈 뒤 왼쪽 간다, 왼쪽 간다.
아,
이겨야죠.
사람 체크해, 사람 체크해.
이겨도 되는 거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차피 이거 승수제잖아요. 승무패가 아니고 이겨도 되니까.
온다.
지금 나현팀이 3승이니까 우리가 2승이고.
바로 나와야 돼, 바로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바로.
여기서 태훈팀이 이겨야 돼.
오,
비기거나 이기거나.
명훈!
아, 왜 슈팅이 안 맞냐?
아, 형은 아까 내가 달라고 했다. 그냥 네가 때렸어야 되는데, 그치? 아.
아, 여기서 두 번이나 양보했는데, 아.
양동아, 씨, 네가 잡았어야지.
딱 이게 갖다 대면 골이었는데 이거.
가운데 하나 체크, 명훈이 하나 체크.
아니 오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오는 거야 공이. 어.
다행인 건 지금 상대편이 힘들단 말이야.
반대 뛴다, 반대 뛴다, 반대. 재선이 형 가운데로 와줘, 가운데.
오 뭐야?
노골 노골.
오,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너무 편파 아니에요? 하나 봐줘, 하나 봐줘, 사람 하나씩 체크.
아, 기만수!
가, 재선 가, 재선 가. 그렇지.
지쳤어 나도. 아, 내일 출근하기 너무 싫다.
네, 출근이요?
오른쪽 하나 비어, 오른쪽 하나 당겨주고.
실도 안 나오는데.
저거잖아 이제 리뉴얼 케어 하잖아 리뉴얼.
아, 근데 뭐 없어요?
당겨줘, 당겨줘, 해.
요즘에가 없어요?
나 미국에 3개 있는데.
아, 미국 하나 있다. 700짜.
한 달에 1억씩만 할 거야. 어이, 좋아.
아이 뭐해? 아 위에서 마무리해줘야지. 와 뭐하는?
온다, 온다.
성근이 형 따라하기.
오. 오.
아까 오른발 차이더니 지금 정신 못 차린다.
아, 미국 뛰니까 목이 장난 아니다.
아, 대박이다. 이럴 때는 또 약간 이슬비 같은 거 좀 내려줬으면 좋겠어.
생각할 필요 없어. 다 왔어, 다 왔어.
시원하게. 나갔어, 나갔어.
아이고. 전환해, 계속 전환하면 돼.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넣어야지. 이거 넣어야지.
아.
태훈, 기만군.
고!
기만 태훈.
기만 없이 태운 골.
이야.
이만 어시.
이야.
아우 아파. 뒤 하나 있고, 뒤 하나 있고.
아, 와.
사람 하나 잡아봐. 전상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가도 돼. 영민 가도 돼. 가야 돼. 나영 가야 돼. 가야 돼. 잡아.
아, 다 뚫었다, 다 뚫었다.
빨리 집중 수비.
너무 길다, 너무 길어.
헤이, 가운데, 가운데 하나 챙겨주고. 헤이, 재성 뒤. 맞아. 재성 뒤, 뒤. 앞에 공간 막을 필요 없다니까. 수비 좀 올라가줘. 우리 지고 있으니까 하나 앞으로 좀 뛰어보자. 막판이야, 막판.
오, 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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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다, 나이스다.
에이, 앞에 재성 앞에. 뒤 하나, 뒤 하나.
우와, 때려야 돼.
태희 형 12만 골.
우왕자.
몇 분? 1분이야?
너무 세다, 너무 세다.
몇 시까지야?
19분까지.
지금 19분인데?
그래, 아직 안 끝났어. 해봐.
이거 노워시지, 노워시 이거. 노워시. 한타는 영민군!
나연이 한 골 넣어줘.
몇 분, 몇 분? 1분!
아, 5분이 하지 않았어?
1분!
오, 오, 나이스 태훈.
1분!
아, 이슬이! 에이, 제가 오른쪽.
막공!
찐마, 찐마.
막공!
끝, 끝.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겼어? 졌어?
우리 키퍼 누구? 내가 키퍼. 내가 키퍼.
우리 여기, 우리 여기.
아, 왜 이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마지막 실수비는 영현.
형, 그거 제가 했던 건데.
태훈, 태훈, 태훈 수비. 태훈 수비.
어차피 근데 저쪽이 꼴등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잡았으면 또 힘들어.
여보세요?
그래, 우리 그러네.
태훈이가 어차피 꼴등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꼴등이지. 그래 지금 똥가루 뿌리는 중이야.
우리 어디야?
태훈이랑 나.
형님 안 됐지.
태훈 수비.
아, 공기랑 진짜
저기서 뭐야? 선에 이거 아니면
왜 노이즈가 들려?
100%들이야. 나와서.
몰라요. 상관없어. 우리 상관없어. 우리 질게. 그런 거 몰라 그냥.
지금 너네랑 저기랑 몇
우리는 저기 골목길에 성민이 탓이니까. 아니야, 얘 마비밖에 없어. 야, 너는 이겨야 너네 이기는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10분 남았다고.
우리가 우리가 이겨야지. 우리가 승을 가져야지.
저기가 져야 되네.
왜 아니야? 우리 1승
어.
일단해. 저도 가위바위보 하면 되잖아.